코스트코 장 보러 왔어요. 감성돔이래요. 갔다 오던 이것도 하나 사가지고 왔어요. 지금 줄 서서 하나씩 받고 있는 거야?
어.
생닭 사는 것보다 훨씬 싸. 한국에서 안 하던 별걸 다 하는 것 같아. 대박이다. 맛있어라.
공개 생산 중이네.
<laughs> 코스트코 장 보러 왔어요. 코스트코 왔더니 삿포로가 스물네 개짜리가 이십이 점 구구, white mushroom이 사 불 구구, 블랙베리가 이 불 구구, 블랙베리 두 개. 이게 sea bream이라고 감성돔이래요. 손질도 다 되어 있고 해서 한번 사보려고요. 세 마리 들어있고 오늘 팩한 거고 이십육 불 이일. 종갓집 막김치가 칠 불 구구. 샴페인 칠 불 구구. 조심해.
저거 오십칠.
이거 오십칠 불? 음. 갔다 오던 이것도 하나 사가지고 왔어. <laughs> 지금 줄 서서 하나씩 받고 있는 거야?
어.
와, 얼마지 이게?
몰라.
사 불 구구 맞나? 그래서 물 때문에 온 코스트코.
여보가 그냥 나도 물어 힘드니까.
어, 물이 너무 세 개 살까? 다 들어가나? 응. 조심해. 어. 가자.
어.
새우 십사 점 구구 불. 치킨 볶음밥 십사 점 구구. 햇반도 하나가 십 불 구구. 쌀국수 컵라면이 십일 점 구구. 시에떼가 육 불 구구. fruit bar가 스물여덟 개짜리가 십이 점 구구. 코스트코 물 사러 왔다가 이렇게 장 보고 계산하려고 줄 서 있어요. 오늘 총 장 본 거는 이백이십팔 점 육오 불 나왔어요. 맛이 어때? 엄마 괜찮아? 조금만 먹어볼까? 오, 완전 잘. <laughs> 맛이 어때? 음, 맛있다? 음. 음, 잘 타자. 잘 다 싣고 이제 가볼게요. 어떻게 저렇냐, 여긴.
여기 저기 아까 thunderstorm 붙였어.
우와. 어, 진짜?
어, 어.
근데 비, 어, 저기, 어, 비 오는 게 이렇게 보이지 않아, 얘들아?
저쪽에
하늘이 다르다, 얘들아.
저 봐, 반짝거렸잖아.
어, 진짜?
어.
못 봤어. 와, 저쪽은 더 어둡다.
야, 내일 비 안 와서 다행이지.
그러니까 내일은 기온 높던데. 오늘 저녁은 대충 코스트코에서 사온 roasted chicken으로 먹고 남은 거는 닭개장 끓여볼게요. 애들은 파스타 남은 거랑 치킨 이렇게 주고 요거 가슴살 반쪽 남은 걸로 이 닭뼈 육수 내서 닭개장 끓여볼게요. 코스트코에서 사 불 구구였나, 여보?
음.
진짜 엄청 싼 거 같아. 그냥 치킨 생닭 사는 거보다 훨씬 싸. 살은 닭개장에 넣을 살 좀 뜯어놓고. 이게 아까 바로 나온 거였지?
음.
엄청 뜨거워. 주말에 가면 줄 서서 봐봐. 얘들아, 플레이트 하나씩 가지고 가세요. 자, 하나씩 가져가. 조심해서 가세요.
매직이 제일 많을 것.
응. 이 뼈는 육수를 낼 건데 껍질이 들어가면 기름이 뜨니까 웬만한 껍질은 제거를 하고 냄비에 넣고 육수 삶아줄게요. 제 엄마 물 이거 두 개만 더 갖다 줘.
이거 본 거야?
어, 그건 필요 없어. 고마워.
엄마 먹어봐.
응. 어, 알았어. 육수가 어느 정도 나면 좀 건져주고 여기에 된장 한 숟가락을 넣어서 풀어줄게요. 육수 끓고 있는 데다가 무 나박하게 썬 거 넣어줄게요. 그리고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고춧가루를 네 개, 간장도 간장 네 개, 또 다진 마늘도 한 세네 개 정도. 술을 아직도 안 사놔가지고 사케를 좀 넣을게요. 한 두 스푼 정도 넣고 섞어줄게요. 팬에 고추기름을 내줄 건데 기름을 두르고 양념장을 넣어서 약불에다가 고추기름이 좀 나오면 아까 찢어 놓은 닭을 넣어줄게요. 파가 들어가야 되는데 파가 없어가지고 파 없이 그냥 할게요. 해주고 원래 여기다가 냄비에 부어야 되는데 육수 냄비가 큰 거라 얘를 그냥 저쪽에 육수에다가 부어버릴게요. 그래서 얘를 넣어줄게요. 음. 여기 있는 야채 버섯 좀 넣어주고 잠깐만. 대파가 없어서 아쉽네. 뭐 숙주가 있어서 숙주도 넣어줄게요. 음. 세 개 넣어줄게요. 고사리 같은 거 있으면 넣으면 좋은데 없으니까 <laughs> 그냥 있는 대로만 할게요. 이렇게 하고 좀 끓고 나서는 참깨 액젓으로 간을 마무리할 거예요. 간단 버전 닭개장 끝! 거품 뜬 것도 좀 걷어내줄게요. 얘 참깨 액젓 한 두 스푼 정도만 넣어줄게요. 파가 안 들어가서 색깔이 너무 그렇긴 한데 아무튼 완성! 아까 코스트코에서 사온 이 sea bream? 감성돔? 얘도 손질을 해볼게요. 이미 뭐 비늘 제거랑 내장 제거는 다 되어 있다고 하는데 지느러미랑 요거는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머리 어떻게 잘라? 아, 진짜 생선 손질하는 거 너무 싫은데. 근데 이거 보일 때 사야 되는데 이게 철이래. 그러니까 뭐 틸라, 틸라피아? 뭐지? 그런 것처럼 계속 나오는 게 아니래. 일단 이거 한번 씻어가지고 비늘이랑 제거 한번 해볼게요. 물로 한번 씻었고 일단 얘를 이제 한번 잘라볼게요. 진짜 결혼 전에는 이런 생선 같은 거 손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남편이랑 애들 먹이려고 진짜 싫지만 합니다. 이렇게 지느러미 있는 거 얘네만 다 뜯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지느러미가 엄청 세서 아까 전에 저도 씹다 손을 찔렸거든요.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생선은 늘 들어오는 게 아니라서 보이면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한번 먹어보고 괜찮으면 다음에 갔을 때 사놓으려고요. 냉동에 해놓으면 되니까 가위로 이렇게 잘라줄게요. 여기 아가미 있는 부위까지 해서 이렇게 잘라줄게요. 미안해. 용량이 없어서 지금 이거를 자르고 있었는데 안 찍힌 줄도 몰랐어요. 일단 옆에 지느러미 제거하고 얘는 구이용으로 이렇게 칼집 조금씩 뗐고 한 마리는 매운탕 하려고 이렇게, 이렇게 토막으로 잘라놨어요. 얘는 냉동으로 해놓고 일단 얘는 소금을 쳐가지고 내일 바로 오븐에다가 구워 먹으려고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둘게요. 소금을 뿌려주고 얼마나 뿌려야 되지? 너무 뿌리면 짤 것 같긴 한데 진짜 미국 와가지고 <laughs> 한국에서 안 하던 별걸 다 하는 것 같아요. 생선을 손으로 만지다니. 자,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서 내일 오븐에 구워 먹어볼게요. 그리고 한 마리는 이렇게 집락에 넣어서 냉동해놓고 다음에 매운탕 끓여볼게요. 생선 손질 끝. Good morning. 숙제하고 있어? 응. 제이는 다 했어? 오늘 eclipse라 e-learning해서 그거 homework 있는 거야. 숙제해야 돼. 어, 같이 읽어봐, 그거. 오늘 이거 볼 거야, 알았지? 어제 닭개장 끓여놓은 거 데워서 먹으려고요. 간이 되려나? 아침 이렇게 먹을게요. Thank you.
Mm-hmm.
와, 동네 은행에서 이거 안경 준다 그래가지고 받으러 왔어요. 지금 부분적으로 약간 시작이 돼가지고 동네 사람들 지금 다 나와서 구경하고 있는데 너무 귀여워.
It's the break of dawn, I'm not making sense. Talking to the wall, calling it a friend. I was in the clear, but lines got blurry again. It's not very warm when I'm alone in bed. So call me in the morning, she's way ahead.
이쪽이 더 잘 보이네, 이쪽이라서. 그치?
Night got pretty weird with both our cheeks turning red.
바로. 어, 카메라에 안 담겨서 너무 아쉽다.
Yeah. Never think before I react.
<laughs> 귀여워. 아, 아, 이뻐 해줘.
No, it's bad when I play it back.
이뻐. 이름 뭐지? 구이?
I'm sorry if I
어? <laughs> 이름 부르니까 먹으러 왔어.
you on all my bullshit. No, it's annoying.
뭐야? 이게 뭐야?
<laughs>
오, 이거 이거. 와, 진짜 신기하다.
대박이다.
It's a whole different scene. Tripping on my tongue when you're craving sweet nothings. You're not even an animal, but you're feeling like it's something. I won't talk about it 'cause I wanna feel your loving.
와,
Yeah.
애들 신났다.
Never think before I react. Yeah. No, it's bad when I play it back.
떨어뜨릴라 조심.
I'm sorry if I
오, 내 피땀 눈물로 어제 그거 한 거야. 오, 맛있어라. 소금 아까 했는데 조금 야, 바닥에 떨어져도 돼? <laughs> 됐어 됐어. 너무 많이 해지. <laughs> 그게 뭐야?
콧구멍.
성질 낸 것 같은데?
콧구멍.
아직 멀었을 것 같은데? 밑에 오일 안 발랐나?
발랐어. 근데 오히려 안 떨어지면 좀 더 냅두래.
어. 응. 아,
어, 이게 익으면 떨어지거든.
어. 뒤집어 보려고?
응.
껍데기 다 뜯어지려나?
그러면 안 되는데 껍데기는 살려야 되는데. 뜨거워.
조심해.
잠깐만.
그릴에다 했어도 다 붙었을 것 같은데.
그냥 어, 어, 어. 맞아, 그래.
그럼 다 살이 밑으로 떨어졌을 것 같아. 아니면 이 상태로 해서 포일을 위에 하고 어 그냥 바로 뒤집으면 안 되나?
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을 했었었어. 그럴까? 근데 어떻게 이거를 한 번에 뒤집지?
그래서 내가 한 마리씩 하려고 잘랐어.
어, 이렇게.
아,
어. 좀 가까이에서. 어. 됐어. 응.
진짜 다 됐다고?
이거 아, 위에 옆면 봐봐.
음, 모르겠다.
좀 더해? 그러니까 이거 오- 생선은 overcook 되면 안 된다 그러던데.
음, 그 껍질이 다 벗겨져 버렸어.
음.
싹 잘 벗겨졌는데. 오, 꽤 맛있다.
음. 되게 부드럽지. 그러니까 야들야들.
음, 신기하네.
가시가 잘 발라지려나?
그러게, 한번 해볼게. 이렇게 싹 떨어져야 되는데. 얘가 가시가 엄청 억세더라고.
음.
어, 다음에 가면은 쟁여놔야겠다.
에이, 쟁이지 말고.
아니, 그러니까 안 나올 수도 있잖아. 다음에 갔는데 또.
아니, 그게 보일 때 사는 거지.
지금이 딱 그거래.
이거 냉- 냉장, 냉동실 들어가면 맛없어. 생물이라 이게 가능한 거야, 솔직히.
응, 이거 봐. 오, 여보 이거 봐.
오.
싹 떨어졌어. 생생해서 진짜 이렇게 살, 살이 잘 떨어진다. 나 생선 좋아했네. 김에 그렇게 하는 거야?
다음에 줘봐,
어.
맛있어.
생선 맛있지? Fish. 먹어봐. 밥이랑 같이 먹어.
어,
귀여워.
음, 음, 음.
진짜 맛있지? 조심해, 가시면. 애들 다 발라주고.
이게 사케합이었네.
<laughs>
음, 음, 음.
너무 괜찮다.
진짜.
와, 이 생선 진짜 대박이다.
음.
감성돔이라니.
얼마였었지?
이거 세 마리에 이십육 불이었나?
아니, 굽는데 기름이 쫙쫙쫙 흘러나오더라고.
음. 그리고 비린내도 별로 안 나고.
음, 근데 여보가 어제 손질 미리 잘 해놔서 그런 거고.
음. 음?
뼈가 굵어서 좋다.
음.
안 깨, 안 까시고. 음. 진짜 일식 이자카야의 그런 식 라면은 포일 없이 구워도 될 것 같아.
음, 음.
더 맛있다. 이 맛이.
음, 음, 레몬 뿌리즙도 상큼하네.
아니면 배 안에 레몬 슬라이스 갖고.
여기는 음, 큰 가시 있으니까 조심해.
음, 음, 음.
살이 진짜 탄탄하다. 좋아.